우리 우리 연막 우리 아니에요?
뛰어온다 애들. 뛰어온다. 맞아요. 우리 아니에요. 이쪽 뛰어오지. 이 번 핑에서
오케이 오케이. 제가 여기
그러니까 그거
뛰어오지.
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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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맞고.
이쪽 이쪽에 노란색 핑 쪽에.
응. 막아야 돼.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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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온다 이제. 연막 뿌려요 엠디 이쪽.
아 보인다 보인다. 확인 확인.
음.
간다 간다.
기절.
Nice nice. 오케이 기절.
기절. 뛰는 놈
Nice.
오케이.
기절. 음.
오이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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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뭐야?
왔다 왔다 왔다.
뭐야 이래 갑자기. 와 갑자기
Nice.
heal heal heal
권총을 들고 와 갑자기 얘는.
생존했나 보다.
heal heal heal.
아 heal?
그러니까 아까 집터랑 그 waypoint랑 해가지고.
음. 아.
아! 한 대만 더 맞추면 기절했는데. 자 이제 일 평집에 갔어 이쪽에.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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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여기 내 앞에 온다. 오케이 끝났고.
나
근데 막 들어오고 있어 지금 이쪽에.
오른쪽.
어 많다 이거 많다. 한 명 기절. 이쪽에.
아, 띵 때렸다.
아,
두 명 기절 이제.
아비.
Sorry sorry 띵 때렸어.
Nice. 살릴 수 있을까?
거의 세 명.
뭐야 앞에 있네? 왜 앞에 있다.
이거 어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이거 기어있네.
One right in front of you.
기구다니네.
왼쪽에 있고 왼쪽에 왼쪽에 있고 왼쪽 그 smoke 뿌린 쪽.
네, 제, 제세동기 확인해.
오케이.
네.
끝내버리고 얘는.
아 얘네를 죽이면 안 되는데 저 위에가 센데. 왔다.
어 이제
예, 예,
Oh, left,
보인다.
왼쪽
left, left. Nice.
또 있네.
아 끝났다 끝났다. 여기 앞에 끝났다.
다 끝났다.
네 명인데?
아 다 끝났다.
four v
사 대 일이야?
사 대 일이야 사
one now, damn it.
와.
대 일.
어 아닌가?
과연.
아,
No, it's four v one.
사 대 일, 사 대 일. 음.
Definitely.
저 왔다.
어, 어, 뭐야, 왼쪽 사운드!
Oh no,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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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어?
왼쪽 사운드!
left.
왼쪽 사운드!
어! 뭐야?
길게 가야겠다. 애들 너무 많이 온다. 창고 쪽. 야, 욕했어, 욕했어.
Nice. 요?
누가 누가?
비아치래.
아 그래요?
우리한테?
온다 온다 나한테 온다.
Seven, seven.
아. <clears throat> 내가 가는 중. 뛰면 돼.
살리는 척해.
살리는 척.
어.
드, 들어갈게요. 안으로 들어갈게요. Nice!
에휴.
Nice.
나무 쪽으로 두 명 뛴다. 오렌지 마크로 두 명, 두 명, 두 명, 에, 뛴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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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ping 노란색 ping.
아.
We need to watch our back.
오케이, 한 명 기절. 이제 한 명 남았어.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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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ping.
Watch our back. Watch our back.
어, 확인, 보인다. 오케이, 한 명 기절. 여기 smoke 안에. 어, no.
Fuck.
끝, 끝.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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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마지막 smoke 안에 여기 마지막 한 명.
In a smoke, in a smoke, in a smoke.
어허. 아, 이거 오른쪽 갔다. 오케이, 끝.
Nice.
나이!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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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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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
Nice. <laughs>
이것이 애답이다.
끼리
에따브로 마지막. Nice.
아, 진짜 개핀.
어이.
<clears throat> Nice.
오케이, nice. Good.
얼굴.
여기 온다. 여기 이상한데? 야, 이상해. Nice, nice. 오케이.
좋았다.
오케이, 끝. 여기 끝.
Nice.
오케이, 끝.
음, 오케이.
끝나.
오케이, 기절. 어, 두 명 기절, 두 명 기절. 두 명 기절.
뭐,
들어가, 그, 들어가, 들어가.
짝거릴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들어가, 들어가. 어, 봤어? Go go. 여기 두 명. 자, 이거, 이거는 내가 할게, 할게. 아, 뭐, 먹었다. 먹고 왼쪽으로 빠져. 어, 뭐야, 뭐야? 어? 뒤에, 뭐야? 잠시 뒤에 있어, 뒤에. 뭐야? 어우. 뭐야, 알론지?
뭐야, 뭐.
직방으로 와.
네. 한 대 할게요.
어.
야, 안 죽어.
Where are they at?
여기 보이, 보인다, 보인다. 이 백이십오 방향. 어. 끝. 개팍 바삭.
오케이.
뭐야?
Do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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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here.
기절.
Nice.
있다, 보인다, 보인다. 오케이, 끝. 개컷, 개컷.
So late.
엠디 기준 오른쪽.
We have to go left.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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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컷. 오른쪽에 있던 애 개컷. 보인다. 쟤 쏠 수 있을 것 같아.
파스.
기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보고 있어.
차 두 대 온다.
오케이, 오케이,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중간.
찍어놓는데 사 사층 하나, 이 층 하나.
오케이. 오케이, 기절. 노란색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기절. 그 다음에 있던 기절. 알로지.
맞아. 이거
어?
위에 위에 돌 바로 돌.
오케이.
어디 수류탄 던지면 돼. 돌. 응, 응. 수류탄. 개피. 응. 수류탄 아니면 개피.
저도 저도
기절.
응. 앙빠 앙빠 빼고 가야 돼. 앙빠 빼고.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방파 담벼락.
응, 앙빠 빼고 가고.
아, 근데 알론지 누가 살려줘야 되는데?
망 망고가 망고가 살려줄 거예요. 나 two stack이네.
내 뒤에 있어. 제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two stack.
아, 한 명 더 있다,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컷.
오케이, 끝, 컷.
오케이 오케이.
끝난 것 같은데, 그러면?
잘하네.
어, 뭐야, 뭐야, 사람.
네.
여기 집에? 노란색 집?
음, 푸시가 나 푸시가 왜냐 나 사이가
저도 가요.
금방 들어.
뭐야, 뒤에도, 뒤에도.
뒤에는 개피인데.
이쪽, 이쪽, 이쪽에, 이쪽에. 됐어, 끝났어? 아니다.
아니 얘, 얘 또 기절이야.
하나.
얘를 얘를 살리 얘로 보시게.
노란색 픽 쪽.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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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진짜 그 맞다. 이거 들어가 그냥. 이거 들어가.
어.
폭 조심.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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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보인다, 보인다.
트롤. 트롤인데 트롤.
어, 아, 한번 보여.
부셔도 될 것 같은데?
아, 보시면은 화면 화면 나가잖아요.
자, 내 쏘고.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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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주황, 주황빛 기절.
진짜.
베란다 있어. 어디, 집 안에?
예, 얘 개피 진짜 초개피. 완전 초개피예요. 완전 초개피. 해봐보겠다. 완전 초개피. 진짜 진짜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끝, 오케이, 끝. 혼자였어, 혼자였어. 네. 오케이, 오케이, 보인다. 오케이, 기절, 걔 기절.
등 위.
걔 기절.
나이스.
그 친구 기절. 확인, 확인. 나이스. 야,
하나 기절.
대기절.
여기.
야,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오케이, 끝, 끝, 끝. 오케이.
때려가 때려가고 있어.
반대편 반대편 정도로.
무슨 소리 뭐야? 아빠한테 쏜 건가?
나 제 건 아니에요. 보고 해봅시다.
나 해봐 다섯 개.
앞에 사람? 내 앞에 사람?
아이 뭔데?
어, 어.
뭔데? 나 제 엠디랑 뭔데?
우리 엠디랑 뭔데? 좀만
<clears throat>
그, 다 컷, 다 컷, 다 컷.
Nice. 봤는데.
음, 난 사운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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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뭐야, 왜 뒤에야?
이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얘는. 여기, 여기, 노란색 ping?
큰일 났는데 이거?
뭐야?
큰일 났는데.
그럼 돌집 혼자인 것 같은데?
뭐야, 뒤에, 뒤에도. 아, 쟤, 쟤 죽었어, 쟤 죽었어, 쟤 죽었어, 내 죽였어. 어, no.
아, 씨. 개피. 벡터네.
조심해. 창, 창고에도 한 명 있어.
나온다, 나온다. 연막 나온다.
나왔다.
왜 기절?
창고 컷.
Nice. 음, nice.
여기, 여기, 여기. 한 명 기절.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last.
Last one, last one, last one, last one. 돌집 last one.
라저네.
돌집 앞에 last one.
어, 잠깐만.
연막.
얘 십, 얘 십 번 떨궜는데 지금?
어, 연막, 연막 좀 봐줘야 돼. 연막.
내가 죽인 애 십 번 떨궜어.
연막 좀 봐줘야 돼. 연막, 연막 좀 봐줘야 돼. 엠디 쪽 붙어줘야 돼. 엠디 쪽 봐줘야 돼.
십 번 대.
엠디 쪽 살리고 있다. 엠디 쪽 연막 돌집 앞에 연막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연막 살리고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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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른쪽. Nice.
Nice.
Easy peasy.
Nice. 와, 이런 자기장 진짜.